또한 이 시간 제십일 차 정기총회로 주의 백성들이 모여 하나님께 예배 드리오니 이곳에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어 하나님께 열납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 세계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가 죽음의 자리에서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죽어있는 상태의 교회를 깨워야 하고 죽어있는 상태에 있는 세계를 깨울 수 있는 그러한 단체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그것을 발산하며 정말로 죄악의 자리에서, 잠자는 자리에서, 병든 자리에서, 죽은 자리에서 일어날 때에 우리 세기총을 통하여서 세계의 빛을 발산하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에 우뚝 서는 다시 한번 기회를 만들어 주시옵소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억하여 주옵소서.
전쟁에서 그리고 지진에서 오직 주님만이 모든 것을 이뤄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선교사님들과 선교 현지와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기도와 물질로 뒷받침하는 후원 선교지를 위해서, 후원 교회를 위해서, 후원자를 위해서 특별히 주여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대 대표님 되시는 장석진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심으로 일부 예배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음 통일을 소원하는 우리 대한민국 위에 이제부로 영원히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나이다. 아멘.
이 해모가 잘 되는 일들을 통하여서 전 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가 크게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회의록에 잘 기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회의록대로 받기를 동의 들어왔습니다. 제청 들어왔습니다. 가분겠습니다. 가문이 아시죠? 예. 제청 들어왔습니다. 가분겠습니다. 가문이 아시죠? 다 일어나서 우리 상임회장, 수석상임회장 정의회장.
감은 이해하시죠? 예. 통과됐습니다. 위하여 세기총이 선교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신평경 목사님 저한테 말씀해 주셔서 오늘 제가 취임하면서요, 만불을 우리 그 선교사님한테 드리고, 그다음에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개차 계획이지만요, 매년 한 삼십, 삼십 개국에서요, 뭐 선교사를 불러서요, 또 선교 대회를 해서요, 그분들을 장려하고 또 그분들의 저 필요한 걸 갖다가요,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충족시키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지금 우리 전기현 대표회장님께서 말씀한 걸 잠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거기는 안 나와요.
제가 구대 대표회장 때 미얀마의 초소교회를 제가 단독으로 하나 세웠습니다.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그래서 우리 대표회장님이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십일 대 대표회장 취임하시면서 우리 미얀마의 그 선교지에 땅이 칠백칠십 평이 있습니다. 그것을 한 만 불이면은 구입할 수 있는데 장로님도 대표회장 되는 기념으로 하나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했더니만 쾌히 받아들이셔서 지금 이 자리에서 본인이 증정하겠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에, 우리가 지금 종로 오가에서 셋방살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에, 우리가 더 성장하고 발전하고 든든한 세기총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에, 본부를 마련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그, 어, 본부를 건립하기 위한 건립위원회를 현 총회장 중심으로 에, 조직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첫째 안이고, 신안건 중에 두 번째 안건은 에, 우리 지금 정관을 보면 에, 시대가 좀 달라져서 에, 수정하고 개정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에, 정관 개정위원을 선정하면 좋겠다. 선정은 신임 회장단에게 위임해서 정하고 그렇게 하면 좋겠다 해서 두 가지 안이 있는데 하나씩 따로따로 물어서 결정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동의하시면 예 하시고 아니면 아니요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통과됐습니다.
우리 회칙을요 영어로 번역을 해야 됩니다.
네.
지금 지금 자리에 그래서요 영어로 번역을 해서요 이 세들이 보고 아 이렇게 하는구나.
그래서 개정위원회 할 때
우리가 내가 해야 될 일은요 뭔가 하면 이 세들 영입을 하려고 합니다. 이 세 영입 안 하시면 저도 앞으로 십 년 안에는 갑니다. 여기 가시는 예, 그러니까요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차세대에 넘겨주지 않으면요 우리가 못합니다. 우리가 지금서부터라도 지금 늦었습니다. 우리 여기에 젊은 사람들 하나도 없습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가 와야 됩니다.
어, 저희들의 그 활성화를 통해서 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도 어, 잘 이렇게 협력하고 서포트 해드리는 그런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뭔가 하면 폐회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폐회 선언하겠습니다. 폐회합니다.
맡겨주신 사명을 다 감당하여 주님 앞에 설 때에도 주님 기쁨 되시고 칭찬하실 수 있게 역사하시옵소서.
세기총 화이팅! 세기총 화이팅! 전기현 화이팅! 전기현 화이팅!